안녕하십니까, 지엔장입니다. 여러분, 저하고 아피디가 말입니다. 퇴사자가 됐습니다. 백수가 됐다는 얘기죠. 어, 저희가 뭐 일부러 뭐 회사를 그만두고 뭐 이렇게 하려고 그래서 그런 게 아니라 공교롭게 비슷한 시기에 퇴사를 하게 돼갖고요. 저희는 이승환부로 백수부부가 됐습니다. 어차피 뭐 이렇게 된 거 다음 일자리 구할 때까지 좀 쉬면서 좀 하고 싶은 것도 하고 골프도 치고 좀 그러기로 했어요. 여행도 좀 다니고 하려고 하는데, 저희가 만약에 영상 올라오는 게 어느 순간에 갑자기 끊어지잖아요. 그러면은 저희가 퇴직금도 탕진하고 이래가지고 그지가 어, 어쨌든 뭐 저희가 지금 가려고 하는 곳은 어, 전남 영암입니다. 사우스링스영암 씨씨를 가는데요. 거기 이 인 노캐디 골프가 가능하다고 해가지고 갈 길이 좀 멀어가지고 좀 서둘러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어, 네 시간 한 반 정도를 달려가지고 골프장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딱 주차장이니까 바로 이쪽에 이렇게 코스가 그냥 이렇게 보이고요. 저쪽에는 자동차 경기장이 있고 뒤쪽에는 클럽하우스인데, 클럽하우스도 그냥 가건물식으로 지었다 그래야 되나? 그런 식으로 되게 조그맣게 단출하게 돼 있네요. 제가 이런 코스 외국에서 가본 적은 없는데, 그 외국에서 그냥 막 동네 마실 가듯이 가는 골프장, 그런데 이제 뭐 유튜브 영상이나 이런 데서 봤던 그런 약간 느낌의 골프장입니다. 어, 클럽하우스 내부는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럽하우스 외관은 이렇게 생겼고요. 뭐 고급스러운 느낌이라기보다는 그냥 간단하게 지어놓은 약간 임시 건물 스타일의 느낌 같기도 해요. 안 돼.
정상 체온입니다.
스타트 하우스 나가는 쪽으로 나와봤는데요. 전체 홀들이 이렇게 다 보이는데, 와, 정말 이런 코스는 처음 와보는 것 같아요. 그냥 평지성 코스고요. 그냥 쭉 펼쳐져 있네요. 꼭 이렇게 어떻게 보면 그냥 뭐 논밭 같아요. 약간 논밭 같은 느낌으로 골프장이 이렇게 쭉 펼쳐져 있습니다. 식당 음식 가격도 골프장 치고 굉장히 합리적인 수준입니다. 첫 홀 티박스로 나왔고요. 어, 저희가 오늘 칠 코스는 지맹 코스의 에이, 씨 코스인데, 어, 여기는 날씨에 따라서 카트가 페어웨이에 진입을 하는데, 어, 오늘은 저희는 운이 좋아서 페어웨이로 카트가 진입을 한답니다. 그래서 조금 덜 힘들게 페어웨이를 카트로 달리면서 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첫 홀 사백칠십칠 미터 파파이브 홀입니다. 일단은 여기서 보기에는 평평해 보이고요. 특별한 거는 안 보입니다. 그냥 똑바로만 잘 치면 될 것 같아요.
똑바로 오른쪽으로.
자, 첫 홀 에이디티는 사백 미터고요. 자, 피디의 첫 티샷입니다. 어, good shot. 좋다. 잘 간다. 자, 피디 세컨 샷입니다. 이렇게 하면 해저드지.
오, good shot. 근데 또 오른쪽. 아니다. 공간이 있나? 일단 중앙으로 가. 글로 그쪽으로 가자.
자, 피디 세 번째 샷입니다. 그 세컨 샷이 뱀샷이 나왔는데 다행히 페어웨이가 넓어가지고 죽지는 않고요. 해저드에 안 빠지고 앞에 잘 떨어져 굴러서 서 있습니다. 지금 맞바람이 불어가지고 공이 떠도 멀리 안 나와요. 제 공도 그렇게 멀리 안 나와 있네요. 역시 서드도 뱀샷이고 제 공 옆쪽으로 갔습니다. 페어웨이를 달리는 이 기분 아주 좋습니다. 왼쪽으로 말리는데
오, 잘 맞았어. 좀 왼쪽 보고 섰어야 돼.
피디 네 번째 샷입니다. 계속 굴리는데 그래도 어떻게 안 죽고 오고 있네요. 또 제 공 옆으로 갑니다. 오늘 이렇게 저를 따라온지 모르겠네요.
오, Not bad. Good, good. Nice on.
어이구, 대가리를 그냥. 어휴, 이번엔 또 크네. 어, 뭐야. 와.
오케이, 줄게.
자, 두 번째 홀 파포홀인데 좀 짧은 홀이고요. 저는 공이 좀 오른쪽으로 밀려서 오늘 첫 홀, 두 홀 다 공이 좀 오른쪽으로 밀, 밀려나가네요. 레이디티는 대략 한 중핀 기준으로 이백십오 미터 되는 좀 짧은 파포홀입니다.
아, 잘 맞았는데 벙커, 어, 튀어서, 어, 넘어갔다. 페어웨이 쪽으로 갔다. Good shot, good shot.
오빠 안 키고 있었어?
어, 안 켰나?
응. 어!
어우, 나도 shank 났어.
Nice on.
아, 약간 또 shank성으로 맞았는데요. 그래도 올라갔습니다. 자, 피디 보기펫인데 심한 내리막입니다. 라인을 그어줬는데 전혀 안 쓰네요. 힘들게 라인을 그어줬는데. 어우,
봤는데, 봤는데.
오, 아, 잘 쳤는데 내리막이라 어쩔 수가 없었어요.
오, 좋다. 여기도 내리막이라.
자, 와피디 더블 보기 펫. 그린이 굉장히 어렵네요. 나이스. 오케이.
아, 오케이. 주워.
삼 번 홀은 어, 파포인데 사백 미터 되는 파포입니다. 아주 긴 파포고요. 어차피 사백 미터 되는 파포니까 저는 뭐 two on은 뭐 언감생심이고 끊어가는 플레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드라이버가 자꾸 오른쪽으로 밀려서 그게 걱정이네요.
왼쪽으로.
삼 번 홀 와피디 티샷이고요. 아, 여기 삼 번 홀은 레이디는 한 백 미터 정도 빼줘가지고 한 삼백 미터 정도 됩니다. 어, 페어웨이는 넓은데 가운데 이렇게 벙커가 이렇게 떡 가로막고 있어가지고 저 사이를 통과하는 게 관건입니다. 와피디는. 아, 벙커 쪽이에요. 벙, 어, 벙커는 피한 것 같습니다. 아, 피디는 페어웨이에서 세컨 치고요. 저는 왼쪽 해저드에 빠진 것 같아요. 아, 지난번 라운드에 티샷 잘 맞아가지고 좋다 그랬더니 이번에는 뭐 그냥 중구난방이네요. 슬라이스가 난다 그래서 쳤더니 이번에는 왼쪽으로 훅이 나고 그냥 아주 난립니다. 아, 좋습니다.
오, 좋아. 오른쪽.
자, 피디 이제 서드샷이고요. 한 칠십 미터 남았습니다.
아이고, 뒷땅 쳤습니다.
그래도 가긴 가네.
오,
어, 임팩 좋았어요. 근데 살짝, 아, 잘 쳤는데.
오케이.
잘 쳤는데? 오케이.
어, 바람 타고 둥둥둥둥.
자, 사 번 홀은 화이트 기준 한 삼백십 미터 나오고요. 레이디는 이백사십 정도 나오는 파포홀이고요. 어, 이, 여기 코스들은 대부분 보면 티샷 양, 티샷 치는 양쪽 옆으로 다 이렇게 벙커들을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 그래서 좀 시야가 좀 좁아 보여요. 벙커를 피해서 가야 돼가지고 막상 가보면 이렇게 좁진 않은데 이렇게 좀 좁아 보입니다. 똑바로 잘 갑니다. 자, 피디 세컨 샷입니다. 벙커, 벙커 사이에, 제공도 벙커 벙커 사이에 있고요. 같은 자리에 있네요. 네, 맞바람 타고 저는 티샷 백육십 미터 날랐습니다. <laughs> 아이고!
야, 오빠도 똑같다. <laughs> 왜 나 따라해?
피디 세 번째 샷이고 백이십 미터 남았는데요.
라이도 또 안 좋네요.
공이 계속 안 맞고 있습니다. 피디는 지금. 어? 생크로 사망, 사망했을 것 같은데?
나쁘지 않. 오, good shot. 이게 그늘집인가 봐. 동남아, 동남아 스타일이다.
끝나고 있다 그랬는데? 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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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이것도 오케이. 어차피 양 아니야 너?
오, 좋아. 아, 왼쪽으로 간다. 왼쪽으로.
어, 화이트는 백사십오 미터에서 전 쳤는데 좀 왼쪽으로 말렸고요. 와이피디는 백 미터 칠 번 아이언 칠 것 같습니다. 나보고 맨날 뭐 공 못 세우니 어쩌니 그러더니 티 탓은 내가 얘기했을 때는 맨날 뭐 어쩌고 저쩌고 그래놓고. 아, good shot! Nice on!
오, 좋아.
피디 완전 잘 붙여서 버디 펫입니다. 거리는 한 삼 미터 정도 돼 보이고요. 오늘 드디어 필드 첫 버디를 할 것인지 기대가 됩니다. 약해 약해. Nice par.
오! 오, good shot. 똑바로 갔습니다.
한 육 번 홀 파포고요. 짧은 파포입니다. 레이디, 아, 화이트 티 기준으로 한 이백칠십 미터 정도 나오고 레이디는 이백사십 정도 나오는 서비스홀이라고 표시가 나오더라고요. 어, 홀도 양쪽으로 다 그냥 탁 트여 있고 딱히 벙커도 뭐 위협적이지 않고 그냥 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계속 굴러가나? 자, 피디 second 백이십 미터 남았습니다. 이것도 two on try 가능한 사정권 안에 들어왔어요.
하지만
유틸이 생크가 나고 있답니다. 역시 shank.
어? 올라왔습니다.
그린 벙커 밖으로 올라가 버리네요. 안돼! 티샷 잘 쳐놓고 육십 미터 앞에서 벙커에다 빠뜨려 놨습니다. 최악의 상황을 맞이했어요. 아, 뭡니까 이게.
아이고,
육십 미터 앞에 티샷을 쳐놓고 그 다음부터 최악의 삽질을 하고 있습니다. Nice!
아이고, 오케이 줄게.
양이야, 양.
Good shot인데 바람이 그린에 떨어질 것 같은데.
어디로 가? 자, 칠 번 홀 파쓰리고요. 그냥 쭉 뻗어있는 파쓰리인데 문제는 맞바람이 좀 심하게 불어가지고 거리 조절하는 게 관건입니다. 자, 거리는 대략 한 백오 미터 나오네요. 맞바람이 불고 있어서 유틸리티로 공략을 하겠다는 와피디고요.
아, 잘 맞았는데 살짝 왼쪽. 어어어, 벙커 들어간 것 같습니다. 어, 와피디는 벙커에 빠졌는데 벙커 턱이 제법 높습니다. 제가 지금 여기 위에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 좀, 좀 무서워요. 저희 생크나면 정확하게 저한테 올 것 같거든요. 저도 응원을 해야 됩니다. 와피디를. 생크 내지 말고 정탄해라. 긴장됩니다. 아, 다시 내려간다. 턱이 높아가지고 더 높게 나갔어야 되는데 그렇지를 못해가지고. 아, 나이스 아웃. 이번엔 잘 쳤습니다. 아, good shot, good shot. 아, 잘 붙였어요.
너무나 짧습니다.
짧아. 아, 버디가 보기로 저희 특기죠.
내리막인 줄 알았어.
양파.
화이팅! Good shot!
어려운 코스는 아닌데 우리가 못 치고 있는 거야.
우리가 초반에 너무 못 쳤어. 초반에.
아, 지금 계속 못 치고 있는데 뭘 쳐봐, 못 치고. 자, 팔 번 홀은 파파이브고요. 사백십 미터 정도 되는 짧은 홀입니다. 근데 무리하게 어, two on 공략은 하지 말라고 써있는데 저는 뭐 짤순이라 당연히 뭐 two on은 안 되고요. 드라이버는 뭐 아이피 쪽으로 잘 갔고 와피디의 티샷입니다. 어, 삼백이십육 미터 정도 되는 파파이브니까 와피디도 충분히 three on 해볼만 합니다. 아, 왼쪽인데 너, 넘어가면 카트길 맞고, 어, 페어웨이로. 럭키 샷이네, 럭키 샷. 아, 뱀샷. 그래도 쭉, 오, 어디로 가, 어디로 가. 해저드에 빠졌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해저드인가요? 똑바로만 나가면 됩니다. 아, 똑바로 못 나갑니다. 해저드로. <laughs> 퐁당.
아, 저는 티샷 잘 쳐놓고 세컨 해저드 빠져가지고 네 번째 칩니다. 와피디가 해저드 빠질까봐 걱정했는데 제가 빠지네요. 뒷땅을 그냥 있는 대로 후드려 까가지고. 자, 여기서 백이십이 미터 끊어가겠다고 와피디는 그냥 한번 try 해봐도 될 것 같은데요. 안 하네요. 아, 잘 끊었습니다.
아, 오른쪽입니다. 또 빠질 것 같습니다. 어, 아닙니다.
피디도 네 번째 샷. 저는 four on 했고요.
아이고, 오, 다 올라서 nice on. 뭐 이렇게 올라갑니까?
Not bad.
아비, 나이스 보기. 아우,
아우, 나이스 더블. 오, good shot. 본대로 갑니다. 조금 오른쪽.
잘 갔다. 자, 전반 마지막 홀이었습니다. 어, 화이트 티는 삼백육십 미터 되는 파포고요. 그냥 널찍하고 저는 티샷이 이제 좀 돌아와서, 어, 잘 갔고요. 이제 와피디 에이디티 기준은 이백구십 미터 정도 나오네요. 아, good shot! 전반 오 자리입니다. 아, 소리도 제일 좋았고 제일 멀리 나갔습니다.
아, 이런.
오! 잘 맞았는데 안 보여. 어?
사망인데? 조금 길겠다.
아이, 긴 게 아니. 오!
와피디 네 번째 샷인데 퍼팅이 가능한 자리라서 넣으면 파입니다. 근데 좀 멀어요.
치는 걸
붙이는 걸 목표로. 잘, 아, 좀 깁니다. 장타자야, 장타자. 어우, 무지막지 장타자야.
이게 뭡니까? <laughs> 저게 뭐예요?
엄청 장타자야.
저게 뭡니까? 차라리 짧은 게 낫지 이게 뭐예요?
자, 와피디의 보기 퍼트입니다. 퍼팅으로 장타자예요. 엄청 멀리 치는데요. 아, 오케이.
아우, 오케이. 공.
아, 자, 이렇게 전반 끝났는데요. 재밌습니다. 참 재밌네요, 여기. 네, 점수가 안 좋아서 후반에는 좀 더 잘 쳐보도록 열심히 쳐가지고 좋은 점수 내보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후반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